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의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히브리서는 주 예수님을 거룩하고 완전하신 대제사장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과 제사장 직분에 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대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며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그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유대인들도 대제사장이 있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유혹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는 유대교의 대제사장이 가지고 있는 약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가 영원하지 못하고 그 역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에 그가 백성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신의 죄를 위해 제사를 드려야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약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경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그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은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만일 사람을 의지하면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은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숨을 쉬어야 겨우 살아가, 살아있는 자이기에 의지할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오 분 정도 쉬, 숨을 쉬지 않으면 생명이 끊어집니다. 그가 아무리 큰 권세를 가지고 있고 아무리 많은 부를 소유하고 있다고 해도 그의 생명이 끊어지게 되면 그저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무가치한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죽지 않으시고 영원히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속성을 그대로 가지시고 사람을 위한 대제사장이 되신 분이 있다면 우리는 그분에게 가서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의탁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연약한 대제사장처럼 자기 자신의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통해 세워진 대제사장들은 약점을 가지고 있으며 거룩하지 못합니다. 대제사장들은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대제사장들은 그들의 생명의 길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사람들을 이끌어 가는 그 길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참 길이며 진리이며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준 사람들일 뿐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우리를 인도할 수 있는 참 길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율법의 대제사장들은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하도록 세워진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사람들의 죄를 다 짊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완전하지 못하고 연약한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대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완전하게 하나님께로 이끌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제사장들을 세워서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끌게 하신 이유는 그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드러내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참 대제사장을 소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일 연약하지만 대제사장이 있지 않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직분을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이며 주 예수님의 피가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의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아무런 희생 없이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아무 흠이 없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한 제물이 되셔서 완전한 희생을 치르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의로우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역시 의롭다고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사역입니다. 완전하고 거룩한 제물을 가지고 백성들의 모든 죄를 완전히 다 용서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것입니다. 이보다 더 거룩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은 없습니다. 아론보다 뛰어나시고 아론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제사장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대제사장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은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납하기가 어렵고 짐승 제물은 그 가치가 사람을 용서하기에 부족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사람을 받아서 완전하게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 다만 그들은 참 대제사장이 오실 것을 나타내 보여주었으며 참 대제사장이 어떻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실 수 있는지를 보여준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셨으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거룩하신 대제사장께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에게 거룩하고 온전한 대제사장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모든 죄를 완전히 다 용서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에 충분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은 거룩하고 온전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에게 꼭 필요한 거룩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